오늘 배우 안재현이 KBS2 예능 프로그램 일박 이일 시즌포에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어제 이십육 일 방송된 의좋은 형제 특집에 출연한 안재현은 유선호 찐친으로 등장하며 일박 이일에 나와보고 싶었는데 한을 풀고 가보겠다 라고 밝혔습니다. 안재현은 게임 시작 전에 따뜻한 핫팩을 전달받은 스태프에게 괜찮다. 제 핫팩이 더 차가우니 따뜻한 핫팩 가지고 계셔도 된다 라며 배려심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첫 번째 복불복 게임에서는 인내심을 주제로 김동현과 맞붙었는데 안재현은 예상치 못한 순발력으로 웃음을 자아내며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다음 주 예고에서는 공포의 짚라인 벌칙과 퀴즈 풀이가 그려져 안재현은 간절함에 절로 무릎을 꿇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준비 시간에는 멤버들의 좌충우돌하는 요리 상황 가운데 안재현이 불쇼를 선보여 신서유기 등에서 입증된 그의 탁월한 요리 솜씨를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박 이일 의좋은 형제 특집 두 번째 이야기는 다음 주 일요일인 십이월 삼일 저녁 여섯 시 십오 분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이번 특집에서 안재현의 다양한 매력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재현은 일박 이일에서의 활약 외에도 최근 여러 프로젝트에서 그의 다재다능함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배우로서만이 아니라 예능인으로서도 뛰어난 재치와 유머 감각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을 즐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안재현은 이전에도 신서유기에서의 참여를 통해 그의 예능 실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또한 요리 실력 또한 높게 평가받아 여러 요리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요리 솜씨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일박 이일이 이번 특집에서도 멤버들과 함께하는 요리 시간에서 그의 요리 기술을 더욱 자세히 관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재현의 활약에는 그의 예능 능력뿐만 아니라 배우로서의 연기 실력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작품에서 안정된 연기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모습은 여러 측면에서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처럼 안재현은 현재 한국 연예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예능인 및 배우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미소와 예능감을 즐기며 여러 프로그램에서 그를 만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재현의 일박 이일 출연 소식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엄청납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그의 예능감과 미모에 대한 높은 관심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몇몇 팬들은 안재현이 일박 이일에 나와서 정말 반가워. 그의 유머 감각은 정말 최고. 언제 봐도 예쁘고 재밌는 안재현이 최고야. 와. 같은 긍정적인 댓글을 달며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안재현의 배려심이 돋보이는 에피소드에 대한 언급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핫팩 주고받는 장면이 너무 따뜻해 보였어. 다른 멤버들에게 배려 넘치는 모습이 정말 멋있어. 안재현의 센스가 돋보여 더 좋아졌어. 와 같은 댓글들이 그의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